구속사 오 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사 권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내용 중 북이스라엘 열왕들의 역사 여로보암 이 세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요아스의 아들로 북이스라엘 십삼 대 왕이자 제오 왕조 사 대 왕이 되겠습니다. 여로보암의 이름을 볼 때 증가하다, 많아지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라바브와 백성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암이 합성되어 그 뜻은 백성의 수가 많아지고 번성해진다가 되겠습니다. 또한 여로보암은 싸우다, 다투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루브와 백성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암이 합성된 것이라고 볼 수 있기에 백성이 다툴 것이라, 백성이 대적하여 싸운다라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의 시대에는 많은 대적들과 싸워서 승리함으로 북이스라엘 역대 왕들 중에 가장 오랜 기간 통치하면서 번성한 시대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첫째로 여로보암 이 세는 최대 영토를 확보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시대의 주변 정세를 보면 수리아 지방을 차지하면서 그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힌 아람 나라가 신흥제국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 수도 다메섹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자연히 아람 군대의 세력은 약화되었고 북이스라엘은 아람 군대의 그늘에서 벗어나 오히려 많은 영토를 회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 볼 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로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지경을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맛은 수리아 중부의 성읍으로서 북이스라엘의 최북단 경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라바 바다는 사해를 가리키는 단어로서 북이스라엘의 최남단 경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솔로몬 왕 때 이스라엘을 확보했던 최대의 영토에 해당되는 경계입니다. 그러므로 여로보암 이 세는 북이스라엘의 최대 영토를 회복시키고 전성기를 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활동했던 아모스 선지자도 아모스 육 장 십사 절 말씀에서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북이스라엘의 땅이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하맛과 아라바까지 회복되었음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도 여로보암 이 세의 일생을 정리하면서 그 권력으로 싸운 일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메섹은 하맛과 마찬가지로 수리아에 속한 도시였습니다. 이처럼 여로보암 이 세 때는 넓은 영토와 거기에 들어오는 갖가지 수입으로 인하여 풍요로운 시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여로보암 이 세 때의 풍요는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의 결과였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을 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여호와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통당하는 것과 그들을 도와줄 자가 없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의 고통과 도울 자가 없음을 깊이 헤아리시고 구원하기로 마음 먹으셨던 것입니다. 마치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생활 사백삼십 년 동안 고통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권념하사 애굽의 압제에서 건져 주셨듯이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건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승리하는 복된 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